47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2차 함수 요놈의 최대값이 마이너스 1이래요. 자, 그럼 우선 y는 마이너스 2로 묶었을 때 x제곱 플러스 ax, 요놈의 절반인 2분의 a를 제곱을 하면 4분의 a제곱 마이너스 4분의 a제곱 해주시고요. 마이너스 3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2에 여기까지가 x 플러스 2분의 a의 제곱이고요. 얘는 밖으로 나오면 플러스 2분의 a제곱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결국 범위는 안 나와 있으니까 x가 마이너스 2분의 a일 때 최대값이 바로 2분의 a제곱 마이너스 3인 겁니다. 얘가 마이너스 1이래요. 그러면 2분의 a제곱이 2가 되면서 a제곱은 4가 되고요. 결국 a는 뿔마 2가 나와줍니다. 근데 마지막 조건을 보시면 a가 0보다 크대요. 그럼 a는 2였단 얘기죠. 일단 여기까지 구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는 범위가 주어지는 거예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x의 범위에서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2x제곱에 a가 2였으니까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 요놈의 최소값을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로 묶었을 때 x제곱 플러스 2x 1 더하고 1 빼고 결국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1의 제곱에 얘는 2가 되고 마이너스 1이 돼주는 거죠. 결국 x가 마이너스 1이라는 게 범위 안에 들어오니까 x는 마이너스 1에서 최대가 등장을 합니다. 아까 large M 써가지고 그냥 이렇게 쓸게요. 그리고 얘는 두 칸, 얘는 한 칸이니까 더 멀리 떨어진 x는 마이너스 3에서 최소값 small m을 갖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곱하기 4 마이너스 1이 되면서 마이너스 9가 small m이 나와줍니다. 이래놓고 a 플러스 m을 구해라 라고 했으니 a는 2였고요. small m은 마이너스 9였죠. 계산하면 마이너스 7이라는 답이 나와줍니다.